지금 있는 모델은 산요에서 이천구 년에 새로 출시한 브이피씨 에이치디 이천이라는 모델입니다. 한 손으로 모든 기능이 다 작동이 가능하다는 부분입니다. 엄지손가락 하나로 줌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레코딩과 제품 찍은 사진을 보-, 사진과 동영상을 볼 수 있는 플레이 버튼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동영상 촬영과 사진 촬영, 그 다음에 찍은 사진을 볼 수 있고요. 메뉴 부분도 한 손으로 다 작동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심지어 옆에 있는 전원 버튼까지도 엄지손가락으로 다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이 부분에서 가장 큰 장점은 메뉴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동영상은 천구이십, 천팔십, 육십 progressive를 지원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산요에서 올해 나온 모델이 이 모델이 세계 최초라고 알고 있고요. 또 다른 특징으로는 사이즈는 조금 다 작지만 천구이십, 천팔에 육십 프레임 촬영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사사팔에 삼삼육에 이백사십 프레임 촬영이 가능합니다. 일단 아래에 있는 사사팔에 삼삼육부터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간단하게 손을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촬영했습니다. 예, 십 초 동안 자동으로 촬영이 됐고요. 최대 찍을 수 있는 시간은 십 초입니다. 그럼 촬영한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사십 프레임은 형광등이나 그런 주파수의 영향을 좀 덜 받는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고속 촬영인 육백 프레임까지 찍으면은 형광등이 이제 주파수 헤르츠랑 좀 교체가 되는지 그런 부분에서 좀 영향을 받더라고요. 이백사십 프레임 방금 전에 십 초를 촬영했지만 이제 촬영을 고속으로 촬영하고 느리게 재생하기 때문에 십 초에 촬영한 거를 사십 초로 늘려가지고 재생이 가능한 모드입니다. 예, 이제 다시 녹화 모드로 돌아와서요. 메뉴 중에 하나인 짧지만 한번 육백 프레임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백 프레임도 기존에 있던 이백사십 프레임과 같이 십 초까지만 촬영이 가능합니다. 음성 지원은 하지 않고요. 예, 육백 프레임 넘어서 액정 화면이 더 작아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육백 프레임 같은 경우는 골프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자세 교정할 때 좀 많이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일 분이 넘어가서 재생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육백 프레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동영상 촬영 모드, 촬영 중간에 이제 사진을 찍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동영상을 촬영을 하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데 보통 예전에 캠코더나 그런 부분은 다시 동영상을 끄고 사진을 촬영해야 됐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사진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은 그 장면을 사진으로 저장을 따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백, 이백 메가로 저장이 되었다는 것을 지금 표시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이 저장이 잘 됐는지 한번 동영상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종료하고 다시 프레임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프레임 모드로 들어가면은 동영상은 동영상대로 저장이 돼 있고 그 뒤에 세 장의 사진이 사진으로 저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작티 기능 중에 하나인 연사 기능을 보여드릴 텐데요. 사진 기능으로 넘어와서 사진에는 총 천이백만 화소 촬영, 그 다음 팔백만 화소 촬영, 그 다음에 와이드로 육백만 화소, 이백만 화소, 그 다음에 구십만 화소, 그 다음에 삼십만 화소, 그리고 팔백만 화소 연사 촬영이 있습니다. 우선 연사 촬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올해 취득된 제품들의 연사 기능은 일반적으로 버튼을 누르면 촬영이 시작이 되는데요. 저는 리버스 연사라고 해서 누르고 있는 동안 촬영이 계속되고 이 작티가 촬영할 수 있는 최대 한도까지를 역으로 계산해서 저장을 하는 기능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촬영 중입니다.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은 무한대로 촬영이 되고 있고요. 이제 손을 떼면은 맨 마지막 사진부터 앞쪽으로 해서 저장이 되는 기능입니다. 아홉 장까지 저장이 됐다고 합니다. 이 저장이 처음 누른 순간부터 앞에서 아홉 장이 아닌 손을 뗀 순간을 기준으로 해서 뒤부터 아홉 장이 저장이 된 겁니다. 예, 브이피씨 에이치디 이천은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렌즈를 추가로 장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렌즈는 지금 앞에 보다시피 와이드 광각 렌즈, 그 다음에 어안 렌즈, 망원 렌즈가 있습니다.